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메탈 비녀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오늘 올림머리 쉽게 해볼게요. 반묶음 해준 상태고요. 머리 한 번 더 잡아서 이렇게 묶어줄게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서 한 바퀴 돌려서 밑에 머리 그대로 공간 사이에 끼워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잡아당겨 주세요. 그런 다음에 비틀면서 꽈배기 모양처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모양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끝머리는 묶으면서 끝을 쏙 빼줄게요. 그 이유는 모양을 미리 만들어 두는 거예요. 편하기 위해서. 그래서 한 번 정도 아니면 두 번 정도 이렇게 한 번 더 비틀어 주신 다음에 두피에 그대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비녀를 고무줄 밑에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밑으로 끼워준 다음에 위로 올려서 그대로 위에서 꾹 눌러서 깊숙이 끝까지 밀어 넣으시는 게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밀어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끝머리가 애매하게 남았죠? 그래서 이렇게 남은 경우는 고데기 말아 주셔도 되지만 아니면 실핀으로 모양 만들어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고정해 주려다가 쉽게 하려고 그냥 여기 공간 사이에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었어요. 근데 머리가 빠질 것 같으면 실핀으로 한 번 더 안쪽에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